안녕하세요. 독불이티비입니다. 예, 오늘은 저희 집에 제법 자란 아, 깜보 강아지 깜보와 어, 저희 집에 예, 블랙탄 수탄이가 합방을 해서 낳은 황구, 백구, 블랙탄 이 세 마리가 이제는 거의 다 자랐어요. 제가 이제 추워서 영상을 잘 안 찍곤 했는데 이제 엄청 자랐습니다. 수탄이 새끼입니다. 수탄이. 예, 깜보는 저희 집에 깜순이 있죠. 알아 알아 엄마. 깜순이 딸이 깜보인데 그 깜보하고 어, 우리 집에 블랙탄 수탄이하고 합방을 해서 황구, 백구, 블랙탄 아주 고루 나왔어요. 세 마리 나왔는데 세 마리 다가 고루 나왔는데 세 마리 다 수컷입니다. 어, 잘 나왔습니다. 어, 깜보, 아, 왜 할머니의 영향을 받아서 어, 발에 흰 게 있습니다. 우리 독불이가 발에 흰 게 있잖아요. 예, 그런 혈이 흐르고 있는 겁니다. 어, 옛날에 우리 칠십 년대, 팔십 년대는 어, 저래 발에 흰 게 있으면 일본말로 다비를 신었다. 다비. <laughs> 그렇게 얘기하곤 했죠. 예, 이게 이제 독불이 혈이어서 저렇게 발이 나옵니다. 가슴 흰털 나오는 것도. 그 혈통을 저희 집에서는 못 속이죠. 에, 블랙탄은 수탄이, 야, 강아지 아비가, 어, 블랙탄입니다. 이제 다 컸어요. 뭐, 뭐, 한 일, 일, 이 주일 내에 분양을 가도 될 것 같습니다. 수탄이가 워낙에 좋은 종견이고, 엄마가 좋아요. 엄마가. 엄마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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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재. 제가 많이 짖곤 하는데, 얘가 꼬리가 완전, 어, 딱 척추에 달랑말랑 아주 옛날 꼬리입니다. 옛날 꼬리. 완전히 말린 게 아니고 척추에 딱 달랑 꼬리 끝이 정말 보기 좋은 꼬리예요. 그래서 아주 꼬리도 아주 잘, 어, 나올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조금 크면 이제 돌아다니면 정말, 어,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. 지금은 이제 계집안에 있습니다. 탄이 잘 입었네요.
네, 수탄이 강아지 찍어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